프로야구 스토브리그가 열릴 때마다 과감한 투자로 이목을 집중시키는 구단 삼성 라이온즈가 올해도 어김없이 큰손으로 활약할 전망입니다. 최근 몇 년간 삼성의 공격적인 영입에 제약을 가했던 샐러리캡, 경쟁균형세이라는 재정적 족쇄가 풀릴 조짐을 보이면서 삼성은 다시 한번 우승을 위한 대대적인 전력 보강에 나설 것으로 관측됩니다. 오늘 저희는 삼성 라이온즈의 현재 재정 상황과 전력 보강의 시급성, 그리고 KBO 샐러리캡 제도 변화라는 거대한 흐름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삼성이 마주한 보상선수라는 전략적 딜레마를 집중 조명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올 시즌 포스트 시즌, 특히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하며 명가 재건의 강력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진만 감독과의 재계약은 현 체제를 유지하며 다음 시즌에는 기필코 우승이라는 최종 목표에 도달하겠다는 구단의 확고한 의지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우승 도전을 위한 핵심 과제는 전력 보강입니다. 삼성은 지난 2년 동안 김재윤, 4년 최대 58억 원, 최원태, 트레이드, 4년 최대 70억 원 등 대규모 투자를 감행하며 시장에 큰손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올 시즌에도 이 기조는 이어질 것이며 가장 시급히 보강해야 할 포지션은 여전히 불펜, 계투진입니다. 삼성은 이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 FA 시장을 비롯해 트레이드, 2차 드래프트 등 모든 가능한 경로를 모색할 것입니다. 삼성의 공격적인 시장 행보는 재정적 여유가 뒷받침될 때 가능합니다. 지난 몇 년간 샐러리캡 상한액 137억 1.165만 원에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던 삼성에게 이번 오프시즌은 샐러리캡 압박을 해소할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입니다. 팀 내 고액 연봉자였던 레전드 스타들이 이번 오프시즌을 기점으로 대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오승환, 박병호, 임창민 등 세 선수의 올 시즌 연봉 합계는 13.8억 원입니다. 이들의 은퇴는 샐러리캡 한도 내에서 즉시 13.8억 원이라는 가용 자금을 확보하게 해주었습니다. 이 금액은 새로운 대형 FA 영입이나 젊은 선수들의 연봉 인상분 흡수에 중요한 재정적 완충지대가 됩니다. 더욱 장기적인 재정적 여유를 제공하는 것은 KBO 리그 전체의 샐러리캡 상한액 상향 조정입니다. KBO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3년간 매년 샐러리캡 상한액을 5%씩 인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2025년 137억 1.165만 원이었던 상한액은 다음과 같이 단계적으로 증가합니다.
2026년 143억 9.723만 원, 2027년 151억 1.709만 원, 2028년 158억 7.294만 원. 레전드 은퇴로 확보한 13.8억 원에 더해 매년 5%의 추가 여력이 생기면서 삼성은 대형 FA를 영입하고도 젊은 핵심 선수들의 연봉 인상 요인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자금 문제는 더 이상 삼성의 FA 시장 행보에 결정적인 제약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삼성은 우승권으로 도약하기 위해 7에서 8회 승부처를 확실히 책임져 줄 수 있는 즉시 전력감 불펜 투수 확보가 최우선 과제입니다. 현재 FA 시장에는 매력적인 투수 자원들이 있지만 삼성의 움직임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요소는 kbo FA 등급 A, B, C에 따른 보상 규정입니다. 가장 뛰어난 실력을 갖춘 A등급 FA, 예, 조상우를 영입할 경우 새 팀은 원 소속팀의 보호선수 20명의 1명이 보상선수와 해당 선수 직전 연봉의 200를 보상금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재정 부담, 보상금 200은 샐러리캡 여유가 생긴 삼성에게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핵심 딜레마, 진짜 문제는 보호선수 20명의 1명입니다. 젊은 유망주 육성에 성공하여 미래 자원이 풍부한 삼성으로서는 핵심 유망주를 내줘야 할 위험성이 매우 큽니다. A등급 영입은 미래 전력을 희생해야 하는 고도의 출혈을 의미하기 때문에 삼성은 A등급 매물에 대한 접근을 가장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단기적 우승과 장기적 비전 사이의 상충관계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삼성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대안은 B등급 FA, 예, 김범수, 이영하입니다. B등급 FA는 규정이 훨씬 완화되어 있습니다. 새 팀은 원 소속팀의 보호선수 25명의 1명이 보상선수와 해당 선수 직전 연봉의 100만 보상하면 됩니다. 재정 부담 감소, 보상금이 직전 연봉의 100%로 A등급보다 훨씬 낮습니다. 김범수 1.43억 원, 이영하 1.8억 원 수준. 미래 자원 보호, 보호선수가 20명에서 25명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삼성의 핵심 유망주를 지킬 확률이 극적으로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비핵심 자원을 내주고 즉시 전력감 불펜 투수를 얻는다면 이는 삼성에게 매우 실리적인 투자가 됩니다. 따라서 삼성 라이온즈는 A등급 매물보다는 B등급 투수를 중심으로 FA 영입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단기적 전력 강화와 미래 자원 보호라는 두 목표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으려는 전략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보상 선수 및 보상금 없이 영입할 수 있는 매물이 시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홍건희가 만약 원 소속팀과의 옵션 계약에서 선수 옵션을 행사해 자유계약 신분이 된다면 타 구단은 그를 보상 없이 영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삼성에게는 돈과 미래를 모두 지키면서 즉시 전력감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시나리오입니다.
KBO 샐러리캡 5 인상은 삼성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는 대형 구단들에게 자금 운용의 유연성을 제공함으로써 선수들의 몸값을 적정 수준으로 보상하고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를 지킬 여력을 늘려줍니다. 샐러리캡 제도가 본래의 경쟁 균형 목적을 유지하면서도 구단들의 적극적인 투자를 막지 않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삼성의 FA 영입을 결정짓는 것은 재정적 문제가 아닌 바로 보상 선수라는 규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꾸준한 육성 시스템으로 젊은 유망주 자산을 축적해왔으며 이들은 곧 팀의 미래를 담보하는 핵심입니다. A등급 딜레마의 본질, 샐러리캡 여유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보호선수 20명의 1명이라는 규정은 삼성의 핵심 유망주 중 1명을 포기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우승 도전과 장기적인 팀 리빌딩이라는 두 목표 사이에서 삼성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전략적 압박을 가합니다. 실리 중심의 전략, 이 딜레마 때문에 삼성은 A등급 FA에 대한 관심을 잠정 보류하고 리스크가 낮은 B등급 FA나 트레이드 쪽으로 무게 중심을 옮기는 실리 중심의 전략을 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기적인 전력 강화와 미래 자원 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한 고도의 전략적 판단입니다. 삼성은 FA 시장에서 원하는 수준의 보강을 이루지 못하거나 보상선수 출혈을 최소화하고 싶을 경우 언제든지 트레이드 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 2년간 FA와 트레이드, 김재윤, 최원태, 라는 투트랙 전략을 성공적으로 구사한 경험은 삼성의 협상력을 높이는 기반입니다. 트레이드는 보상선수의 복잡한 딜레마 없이 맞교환 방식을 통해 취약 포지션을 보완할 수 있는 효과적이고 빠른 수단입니다. 삼성은 FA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트레이드 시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레전드들의 은퇴와 KBO 샐러리캡 상한액 인상이라는 두 가지 호재를 통해 재정적 제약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우승 도전을 위한 마지막 퍼즐, 즉시 전력감 불펜 투수 확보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그러나 풍부한 실탄에도 불구하고 삼성의 발목을 잡는 것은 다름 아닌 A등급 FA 영입 시 발생하는 보상선수 출혈이라는 규정입니다. 이는 삼성에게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비전 사이에서 고뇌를 안겨주는 핵심 딜레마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라이온즈는 미래 자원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는 실리와 효율 중심의 영입 전략을 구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FA 시장, 보상선수 리스크가 현저히 낮은 B등급 FA 투수를 1순위 타깃으로 설정하고 협상에 집중할 것입니다. 틈새 시장, 보상 없이 영입 가능한 무보상 FA 매물을 끝까지 주시하며 대박을 노릴 것입니다.
최종 대안, FA 시장이 경색되거나 적합한 매물이 없을 경우 트레이드 시장을 통해 전력 보강을 마무리할 것입니다. 재정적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상 선수라는 전략적 선택의 기로에 선 큰손 삼성 라이온즈가 올겨울 스토브리그에서 어떤 현명한 선택을 내릴지 KBO 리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